아, 여보세요? 네, 바티님. 다음 주에 삼십 일 우리 교회 초청잔치 기억하시죠? 예, 그날 꼭 오셔야 돼요. 네, 교회에서 음, 작은 선물도 준비되어 있거든요. 그날은 삼십 일 날은 음, 오전 열 시에 예배가 시작되는데 주차가 좀 혼잡할 수 있으니까요. 아홉 시 사십 분까지 교회 앞에서 뵙도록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또 하루 전에 연락드릴게요. 네. 아, 이번 주에 교회에서 나눠준 종이에 미리 적어야겠네. 여보세요? 네, 바티님. 한 주간 잘 보내셨어요? 저희 내일 약속 잊지 않으셨죠? 네, 저희 무등교회 교회 앞에서 아홉 시 사십 분까지 뵐게요. 네, 조심히 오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바티님 오셨어요.
네, 네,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같이 들어가시죠.
네.
어서 오세요. 환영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
이번에 오신 새 가족이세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 아, 예, 예, 예. 아, 예, 반갑습니다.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예.
네, 감사합니다.
축복합니다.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
어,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교회 오니까 너무 좋네요. 저도 예수님 믿고 새 사람 되도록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. 다.